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이번 시간에는 Sentence Completions 센컴 2000제 137회째 포스팅한 것을 녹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형별 문제 33-1-1이죠. 700번인데 별표 3개를 줬어요. 제가 별표 3개를 줬다는 건 틀려도 괜찮을 만하다는 얘기예요. 여러분이 이런 문제 틀리면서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그냥 한번 풀어보는 걸로 만족해 보세요. GRE 볼 것도 아니잖아요. 뭐 GRE 정말로 보시는 분들이라면 좀 필요하겠죠. 근데 뭐 편입 같은 시험을 할 때는 이런 정도까지 이렇게 나오진 않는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일단 읽어보기로 하죠. 레전드 전설 아시죠? Any tribe 어떤 부족의 전설들도 serve 노예예요. 노브 서빙하는 거예요. 기여한다. Explain 그 다음에 여기 컴마 컴마가 두 개가 있죠. 이런 걸 삽입적 병치라고 얘기해요. 이걸 삽입했다는 것은 이걸 빼도 이거 그냥 탈락해버려도 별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빼버려도 몸으로 만드니까 구체화시킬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이거 빼버리고 explain의 목적어가 여기 나오고 있죠. its죠. 그 부족의 단수 여기 이거밖에 없죠. 그 부족의 뭐뭇을 설명하는 데 기여한다. By examining a people's most popular, 가장 인기 있는 에 붙을 수 있는 단어가 뭘 거냐를 생각해 보고요. 조사함으로써 사람은 누구든 can determine 결정할 수 있다. The thing they most, they는 a people을 받은 거예요. Most deeply cherish 가장 소중히 여기는 것들이 뭔지를 결정할 수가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일단 A번을 보면요. 일단 origins가 나와요. 어떤 부족의 여기 뭐냐면 기원을 전설들이 기원을 설명을 한다. 근데 무슨 전설들이 다 보통 한 나라의 기원은 하나인 경우가 흔하죠. 보통은. 그리고 뒷부분에 뭐 가장 인기 있는 전설이 또 여러 개 있는 것도 아니에요. 무슨 전설이 또 인기가 있겠어요. 전설이 뭐 하나가 있던 두 개가 있던 그냥 전설이 있는 거지. 그게 가장 인기 있는 전설. 아, 그것도 좀 안 맞아요. 요것도 좀 안 맞아요. 그 다음 B번, religion, 종교죠. 예, 전설이 종교를 설명할 수 있다. 근데 전설이 종교를 종교가 종교를 설명한다. 우리가 흔히 그런 식으로 생각하기 쉬워요. 그렇지만 필연적인 건 아니에요. 어떻게 전설이 다 종교만을 얘기할 수 있는 건 아니죠. 더군다나 여기 pastime은 소일, 가장 인기 있는 소일거리가 여기 무슨 전설하고 무관하죠. 전혀. 이건 이게 전혀 아니고요.
그 다음에 beliefs가 나오죠. 이렇게 됐을 때는 이 복수형이 붙었다는 얘기는 뭐 교리라든가 신앙, 뭐 종교, 믿음, 뭐 이런 뜻이에요. 근데 customs는 관습, 관행이죠. 근데 뭐 가장 인기 있는 관행이다. 뭐 이 관행이 뭐 그렇게 인기가 관행이라는 게 관습으로 하는 거, 풍습으로 하는 것은 인기가 아니라 하다 보니까 쭉 하는 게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또 무슨 예, 전설이 꼭 종교적인 믿음이라든가 이런 걸 하지도 않아요. D번 history는 그럴듯해요. History. 이 역사, 전설이라는 것은 역사를 이 전설이라는 것도 역사가 시작된 거는 사실은 뭐 원래 his story니까 his 왕의 이야기가 원래 주된 거예요. 그러니까 전설은 뭐 왕의 이야기를 나중에 미화해서 어? 뭐 어떻게 만들 수는 있어요. 그리고 구체화시키는 내용도 돼요. 그러나 뒤에 ritual은 가장 인기 있는 관례, 의식 같은 건데 의식이 무슨 이게 뭐 의식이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뭐 인기가 있다 없다. 그건 좀 아닌 것 같죠. 근데 values는 이제 폭이 넓어요. 가치관들, 가치관이라고 하는 거. 전설은 여러 가치관을 설명하는 건데, 그리고 가장 인기 있는 스토리로 그냥 막 이어지는 거예요. 척 봐도 stories예요. 그렇지만 되게 어려운 거죠. 되게 어렵습니다. 이 답을 여러분이 2번을 고를 수 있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지 않아요. 저도 이거 봤을 때, 척 봤을 때, 제가 이 문제를 푼다 하면 찍어서 맞을 거예요. 찍어서 맞기는 맞지만 쉽지는 않아요. 시간도 없고, 아, 시간까지 감안한다면 인문학적인 소양이 굉장히 많아야 풀릴 수 있는 문제예요. 자, 또 내려가서 설명을 좀 더 해보죠. 자, 그래서 요거 컴마 컴마 찍어 놓은 거 컴마를 빼버려 넣어서 빼버려도 좋다는 식으로 삽입적으로 병치한 거예요. 그리고 빼고 해석해도 괜찮아요. 그리고 they가 여러분이 또 나오면 왜 a people을 받느냐 그런데 people은 완전 family형 명사는 아니에요. 일단 이것도 그룹형 명사죠. People도 보통은 a 안 붙이고 그냥 사람들 이렇게 쓰이죠. 그러나 a가 붙었을 때는 민족, 국가, 뭐 국민 뭐 이런 뜻으로 쓰이잖아요. 근데 이거는 family 비슷해요. Family members가 되면요. People을 뭐 여러분이 그냥 한 나라를 하면 it로 받을 수 있고 정치적으로 본다면 she로 받을 수 있지만 그 구성원들, 민족들, a people이 나왔는데 그 구성원들을 받을 때는 Family members나 마찬가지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는 they로 받는 거예요. A people이지만 복수형으로 받아서 they로 받는 거예요. 갑자기 여러분이 they가 나왔을 때, 아, 이 they가 뭘까? 아, 이게 they가 뭘 받을까? 여기 a people이 앞에 있는데도 그걸 못 생각할 수 있는데, 그건 좀 문법적인 문제이기도 하죠. 얼마든지 그렇게 받을 수 있어요. 논리 구조를 보면, 자, A번, 기원에 관한 전설은 보통 하나고, 어떤 부족의 전설, 다 부족의 종교를 설명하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소일거리는 또 전설과 무관한 거죠. 아무리 인기 있어도 소일거리가 전설과 무슨 상관이 있겠어요? 부족의 전설을 부족의 신조, 신앙 설명한 것은 필연적이진 않아요. 전설이 꼭 뭐 이런 거, 신앙을 꼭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신앙 얘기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가장 인기 있는 관습 풍속을 살펴보는 것이 또 뭐 소중한 것과 연결되지도 않고요. 또 관습이라는 게 인기와 무관할 수도 있어요. 자, 부족의 전설은 부족의 역사를 설명하고 구현할 수 있다 그랬죠. 아까 역사가 생긴 이후에 그 이전의 전설이라는 게 만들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만들어질 수 있어요. 구현할 수도 있고 설명할 수도 있어요. 근데 가장 인기 있는 의식 관례라는 표현도 잘 이상한 거고 또 그것이 소중한 것과 연결이 되지 않아요. 요즘 흔히 유행하는 말로 선거도 스토리가 있어야 이긴다고 하는 거죠. 예, 윤석열이하고 또 뭐 누구예요? 이재명이? 예, 그 두 명이 저는 뭐 선거를 안 할 거라고 친구들에게 요즘도 맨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애들이 막 뭐라 그래요. 누구 찍으라는 놈 있고 누구 찍으라는 놈 있고 막 그런데 선거도 스토리가 있어야 이긴다고 하는 거예요. 가장 인간적인 인기 있는 스토리가 있어야 된다고 하는 거죠. 뭔가 스토리가 있어야 돼요. 스토리가. 그래 어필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윤석열이가 뭐 검찰총장으로 뭐 어쩌고 저쩌고 그래 진짜 사람에게 뭐 충성하지 않는다는 그런 스토리 뭐 어쩌고 저쩌고가 있죠. 또 스토리 뭐 구술을 했던 대학교는 뭐 그냥 제 학년에 들어간 것 같은데 그런 게 뭐 상관이 있는 건 아니죠. 근데 이게 아무튼 또 뭐 이재명은 또 어려운 학생으로 중앙대에 또 뭐 장학금으로 갔다라는 뭐 그런 이야기도 있잖아요. 뭐 어째, 어? 공단에서 일하다가 손을 다쳤다는 등 뭐 그런 스토리를 각각 주장하는 거죠. 어떤 그런 뭔가 스토리가 있는 사람이 이렇게 대통령 후보는 된 거예요. 이런 스토리가 없는 사람은 안 되는 거예요. 뭐, 저기 뭐 학력고사 뭐 이런 거에 수석했다고 해서 뭐 되는 거 아니고 또 뭐 동아일보 기자했다고 해서 뭐 그 스토리가 뭐 대단한 게 아니잖아요. 그런 사람들은. 그래도 그나마 인기 나름대로 스토리가 있는 두 사람이 대통령 후보가 된 거죠. 저는 누구를 지지한다는 뜻은 전혀 아닙니다. 근데 가치관이라고 하는 건 종교, 문화, 관습 등을 아우르는 폭넓게 적용되는 단어예요. 이런 거 어떻게 다 따져요? GRE 문제가 좀 그래요. 인문학적 소양이 필요한 문제인데 뭐 그렇게 보면 쉬운데 저는 이것도 참 어렵다고 봐서 좌우지간 별표 3개 준 거예요. 삽입적 병치라는 것도 알고 있어야 좀 쉬워지는 거고 이 they를 받은 것도 여러분이 잘 이해하기가 어렵고 people을 문법적인 힘이 있어야 되고요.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별표 3개를 줬는데 다 내려가서 어휘해보죠. custom, 관습 풍속이라는 뜻인데요. con은 강화사고요. Swear, swear가 one's own이라고 우리 영영사전에 적혀져 있는데요. 그게 이제 고대 불어에 가서는 costume이라는 거죠.
Costume 복장이란 뜻도 있고 시대 의상, 시대에 그 만다는 그 뜻도 있는데 원래는 이게 costume이 돼 있지만 accustom 익숙해야 관습이 되는 거예요. 근데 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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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 이렇게 나오는 게 잘 모르겠죠. 그러면 제가 하나를 더 단어를 여기다 아유, 전에는 안 갖다 놨다가 이번에 하다가 또 이제 또 생각이 나서 또 이것도 설명해 주겠다고 그래요. 이게 안 나와요. 이게 설명에 이 suicide가 안 나와요. 자살하다 그러죠? 자살. Sui는 여기 sus의 그 변화형이에요. sus라든가 뭐 격이 달라서 그런데 self애가 sui가 라틴어로 self예요. 스스로를 one's own, one's own이라는 건 one's own self예요. 여기 sus가 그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예, 이거는 스스로 자기를 자르는 거예요. 스스로 잘라 죽이는 데서 나온 거죠. 저는 사실 애나수이, 안나수이라고 우리 친구가 예, 한동안 그 저거 뭐예요? 예, 브로치 같은 뭐 그런 거 사업을 했어요. 안나수이, 안나수이가 뭐 유명하다 그래서 걔한테 들어서 알았는데 이게 중국의 패션 디자이너 이름이고, 아니 수이라고 하는 중국 이름이에요. Brand name이에요. 이거하고 아무 상관없어요. <laughs> 근데 sue가 self, sus에서 왔다는 거예요. 뭐 storm이 뭐 관습이다, 뭐 storm이 뭐 자기 거다라는 식으로 뭐 해설하기도 하는데 원래 sui가 self예요. Sui가. 그 다음에 cherish 소중하게 하다, 품다 이 뜻인데 carus가 dear하고 같은 뜻이에요. 근데 이게 고대 중세 불어에 가서 Cheris 이렇게 되는데 이게 cher하고 비슷해요. Cher는 dear하고 비슷한 말이에요. 근데 이게 중세 영어로 오다 보니까 이게 뭐 체리센, 아, 뭐 마치 응? 예, 중국의 여자 이름이 많이 나오네요. 게리슨도 있는데 아무튼 my dear, 이건 charity 우리가 자선이라 그러죠. 자선 사업도 귀중한 마음으로 해야 되는 건데 가수 셰어가 생각이 나요. 저는 셰어. 셰어가 dear한가요? 가수가 가수이자 배우죠. 이쁜 얼굴이기보다는 좀 묘한 건데 옷도 잘 입고 뭐 셰어가 뭐 있는데 그 셰어도 귀여운가? <laughs> 아무튼 셰어가 생각나요. 셰어, dear. 셰어 그러면 dear 그래요. 저는 셰어 그러면 dear가 생각이 납니다. Embody, body 구체화하는 거. 서브, 이게 도움이 있다. 이거는 slave하고 같은 어원에서 나온 거예요. 그 다음 문제로 넘어가죠. 701번. 자, 그 문제를 읽지 말고 이거 한번 쫙 봤어요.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그래요. 자, 뭐 C번이 succinct, redundant 이게 시험에 잘 나오는 단어예요. Succinct가. 그리고 D번에는 mundane, 이것도 시험에 잘 나오는 단어예요. 그래서 쫙 이거 중에서 고르자 그러면 C번 아니면 D번 중에서 골라야 돼요. 찍는 식으로 문제를 풀자면. 근데 막상 이게 적응하다 보면 이제 안 되는 수도 있다는 거예요. 첫눈에 착 보면 C번 아니면 D번 같아요. 이 항목을 이제 원래 이 항목을 먼저 보는 거예요. 원래 문제를 풀 때 이걸 읽어보면서 보는 게 아니라 native가 아니냐 밑에 거를 먼저 보고서 C번이냐 D번 같아 보여요. 그런데 이제 해석을 해보면 Research in adequate 대학원 수준의 논문의 조사에서는 must be 뭐뭐하고 뭐뭐 해야 된다. 이게 두 개가 비슷한 게 나와야 되겠죠. 그런데 succinct는 간결하고 redundant 운다. 운다가 이게 inundation 아시죠? 홍수라고 하는 단어도 있어요. 이 파도처럼 넘치는 거니까 예, 파도가 넘치면 불필요한 게 되는 거죠. Succinct. 아, 이거는 precinct도 있는데 cingere 묶다에서 나온 거죠. 아래를 묶어야 간결해지는 거죠. 근데 이게 두 단어가 어긋나는 단어예요. 그리고 이게 학문적이다. 이건 mundane은 세속적이다. 이것도 어긋나는 단어니까 조금 아니잖아요. 척 봐도. 그러면 다른 걸 찾아야 돼요. 그 다른 걸 찾자 보면 A번이 그럴듯해요. 새롭고. 아, 그리고 또 의미 있는 기여가 돼야 된다. 학문 분야에서. Care must be exercised. 조심해야 된다. Care가 실행이 돼야 되는 거. 셀프. 전에는 다뤄지지 않진 though important topic이죠. 요게 여러분 요걸 또 알아야 돼요. 요렇게 컴마 컴마로 들어가기도 한다는 거죠. Though를 쓴 게 맨 뒤에 쓰지 않고. 그래서 요런 거는 중요하지만 다뤄지지 않은 이전의 토픽을, 이전에 다뤄지지 않은 토픽을 다룬다 이러는 거죠. 아하, A번 잘 이어지겠네요. Bias는 편견이 있는 거 안 되죠. Verbose는 이거는 동사잖아요. Verb. Verb가 동사. 동사니까 어휘잖아요. 말 많은 거죠. 이건 아니죠. 이 2번 opinionated 고집스러운 이건 아니죠. A번이 답이 되겠죠. 자, 문법 구조를 살필 때 이렇게 컴마로 이렇게 삽입돼 있잖아요. 물론 이런 거를 뒤로 해서 이렇게 though it is important 이렇게 쓰면 좋죠. 근데 이렇게 안 쓰고 이렇게 중간에 집어넣을 때는 but나 yet를 써야 우리한테는 좀 익숙한 거죠. 그런데 though도 이렇게 쓸 수가 있다는 거죠. 요게 조금 어려워서 그나마 별표 하나 준 거예요. 자, exercise care, exercise caution 이거 주의를 기울다 쉬운 거고요. Noble 자, succinct 배워보죠. 간결한. 그거는 옷이 딱 맞는 되는데 원래는 자음접변이죠. suc은 sub죠. 아래란 뜻이고 cingere는 gird예요. 졸라매는 거. 예, 아래를 졸라매야 간결해지는 거예요. Girdle 아시죠? 아랫배를 누르고 조여서 몸매를 날씬하게 만드는 여자용 속옷이에요. Girdle은 여러분이 배 차는 대를 갖다 girdle라고도 해요. 이 같은 단어로 precinct. 저는 이 precinct에 가본 적이 있어요. 제가 살던 동네 그 precinct가 저희 집에서 한 저희 집에서 한 300m, 경찰서가 한 저희 집에서 한 300m, 제가 사는 곳에서 my place에서 한 300m 정도였는데 우리 친구가 이 precinct 근처에 갖고 토해 갖고 난리를 치고 막 그래 갖고 아주 좀 뭐 그랬던 적이 있어요. Pre는 미리란 뜻이고요. Cinct는 cingare에서 cingere에서 영어로는 cingere지만 라틴어로는 cingere가 되겠죠. 이게 gird 둘러 묶는 거예요. 둘러 서라운드 하는 뜻도 써요. 그래서 선거구든 경찰서든 미리 둘러 메어서 하나로 정한 게 precinct, 관할구, 경찰서 이런 뜻이 되는 거죠. 저는 precinct가 아주 뭐 몇 번 precinct 뭐 이래갖고 저한테 익숙한 단어예요. 좀 그렇죠? Precinct, succinct를 같이 기억해 두세요. Verbose는 장황한이죠. 아까 어휘, 동사 어휘, vocabulary는 voc, voc 발음이죠. 근데 verb는 동사에서 나왔지만 장황한이죠. Bias 넘어가고 redundant 표현이 말이 많은, 장황한, 과다한 이런 뜻인데요. Red는 이게 모음이 und가 모음이다 보니까 모음에서는 re 대신에 red를 re가 다시라는 뜻이잖아요. 다시 또는 뒤쪽이라는 뜻인데 모음 앞에서는 할 수 없이 red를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d는 불필요한 단어고요. Undare가 surge, unda가 wave, 파도예요. 파도, 물결이나 파도. 그래서 파도만 뒤에다 보지 마시고 그냥 물결이 넘치는 거예요. 쓸데없는 거니까 다시 뒤로 넘친다는 거죠. 물결이 뒤로 넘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 inundation이 범람이란 뜻인데 이게 물결 속에 들어간 거예요. 완전히 잔뜩 물결 속에 들어간 게 범람, 친수. 그래서 충만, 쇄도 이런 뜻이 되죠. Mundane, 이게 평범한, 이게 원래 세속적이라는 단어인데 시험에서는 평범한, 흔한 이 뜻으로 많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원래 이 뜻은 라틴어로 mundus가 world라는 뜻이에요. Mundanus가 됐다가 또 이게 고대 불어가 되면서 monane이 됐다가 다시 영어로 넘어오면서 mundane이 되는데, 자, 제가 뭐 어떤 책을 읽어갖고 요거 한번 요거는 우리가 저기다 한번 넣어야 될 거예요. Rome caput인데 이거는 capital하고 똑같은 거예요. 머리, 머리, 머리가 수도죠. Capital, 머리. 한 나라의 수도는 한 나라의 머리나 마찬가지죠. Mundi가 뒤에서 꾸밀 때 이렇게 mundi가 쓰인 거예요. 세속적인 수도, 세계의 수도. Di가 붙으면서 소유격을 이렇게 어미로 mundi로 표시한 거예요. Mundus, mundi 이렇게 된 거예요. 이런 mundi 자식 <laughs> 그런 게 아니고 when Caesar, 카이사라고도 하고 영어 발음으로는 Caesar 그러죠. 카이사가 또는 시저가 한때 지배했었던, 통치했었던 그 세계의 수도, 세계의 수도. 이게 그 작품에서 나온 건데 이건 블로그에서 한번 다루라 그럽니다.
Opinion 나쁜 뜻으로 고집스러운이죠. 자, 그 다음. 자, 이거 뭐, 요거는 좀 쉬웠는데, GRE 문제 700, 200원, 별표 또 3개 줬습니다. 자, 그런데, 자, 이것도 밑에 거 한번 볼까요? 단어 싹 보니까 좀 어려운 건 salve, 연고, L자 발음이 안 됩니다. Calamitous, 이거는 배워야 되는 단어인데 그냥 외우는 단어예요. 재난어 이런 건데, 쫙 보면요. Panacea, 이게 시험에 잘 나오는 거예요. Pan이라는 건 우리가 Pan America 그러잖아요. 범 또는 만 그러죠. 한자어로 범만. 범이라니 예, 범불, 범, 범이 범 아메리카, Pan America 그러는 거잖아요. 범. 이게 모든 걸 치료한다는 거죠. 만병통치약, Panacea. 이거 많이 나와요. 쫙 보면 B번이, 그래서 이 밑에 거만 골라라 그러면 딱 B번을 답으로 고를 거예요. 그리고 B번을 한번 집어넣어 봐요. 그럼 sometimes, 때로는 effective, 효율적이지만 all too는 안타깝게도 너무나 지나치게라는 표현이에요. 너무나도 지나치게 테크놀로지는 일종의 이렇게 쓰면은 문장 수식 부사로서 안타깝다는 뜻이에요. 테크놀로지, 요즘 많이 나오는 테크놀로지는 에서 아, 응? 효과적, 때로는 효과적이긴 하지만 너무나 자주 이것은 예, great 커다란 경제, 사회적, 정치적 도전에 대한 만병통치약이라고 하는 건 없잖아요. 근데 만병통치약으로 효과는 있지만 만병통치약으로 여겨진다. 안타깝게도 이게 아닌 거죠. 안타깝다라는 얘기는. 그리고 이제 facing도 알아야 돼요, 이거. 그리고 as가 나오면 embark는 이게 배예요. 배가 껍데기가 나무가 껍질로 비슷한 걸로 됐잖아요. 아무튼 그래서 on the path, 예, 현대화의 길로 나아갈 때의, 나아가는 바의, 예, 나라를, 여기서는 nation을 it로 받고 있죠. 나라를 직면하고 있는 이러이러한 도전이다. 이 facing도 밑에 가서 설명할게요. 딱 찍어서 해봤더니 이건 되는 거죠. 다만 이렇게 별표가 제 어휘가 어려우면 별표를 찍는 거예요. 별표 세 개를. 여러분이 이 단어를 알면 쉽지만 모르면 어려운 거죠. 자, 문법 구조 1. All too 또는 only to가 나오면 이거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문장에서 이게 나왔을 때 잘 이해를 못해요. All too, only to는 아쉽게도 너무, 안타깝게도 너무의 뜻으로 문장 수식 부사하고 비슷한 거예요. 내용이 안타까운 일이 나와요. All too 너무나 안타깝게도 의사들은 너무 바빠서 환자에게 설명을 못한다 이런 거죠. 이런 종류의 사고들은 일어난다. 너무 자주.
지나치게 너무 자주 일어나 보니 안타깝게도 비난을 받는 게 오히려 희생자가 비난을 받는다는 거죠. 이런 종류의 사고가 나면. 자, 그 다음 문법 구조 2. The nation. 이거 쭉 나왔죠. 이게 현대의 길에 나선 이 나라. 이때에서는 단계 또는 국면에 쓰죠. 뭐, 우린 여러 번 다뤘던 거죠. 그런데, 이 GRE 문제 이런 게 as가 나오면 잘 모르는 거죠. 또 문법 구조 세 번째인데, facing은 facing이나 confront, 뭐 이런 것은 얼굴과 얼굴은 대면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상호 대칭적 동사라 그래서 도전이 나라를 직면하든 나라가 도전을 직면하든 서로 직면하는 건 매한가지죠. 여기서 이 which face the nation은 나라를 대면하고 있는 도전인데 우리말 같으면 나라를 직면하고 있는 도전 이런 표현을 안 쓰잖아요. 우리는 나라가 직면하고 있는 거라는 거죠. 이게 목적어지만 주어처럼 하는 거죠. 그렇지만 이것은 대칭형 동사라고 설명을 해서 전에 다룬 적이 있어요. 이것 때문에 조금 어려운 거예요. 또 이것도 어려워요. 참 어렵죠. 이거 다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face 같은 거는 A face B도 되고 A is faced with B 이렇게 with B faced with B 이렇게 써도 같은 뜻이 되죠. 수동태로 쓰나 능동태로 쓰나 같아요. 이렇게 facing이 됐을 때 이걸 facing을 또 이해 못하면 이게 본문에 딱 나오는 거니까 이 facing이 나왔을 때 여러분이 이거 해석 못하고 어지러워하는 거죠. 물론 이 단어를 알았다면 여러분 이 fact는 만들어내는 거죠. 뭘 만들어내는 거어요? Factory 공장이잖아요. 팩트는 EF는 그 EX나 똑같잖아요. 그냥 만들어낸 거예요. 만들어내면 사실을 만들어내든 공장에서 만들어내든 그게 효과가 있는 거죠. 만들어내야 효과가 있는 거죠. 사실이 돼야 효과가 있고 공장이 돼야 효과가 있는 거고 어원적으로 그런 거예요. effective라는 단어는. 여러분은 잘 모르시겠지만 뭐 그냥 딜 있다고 외우는 것도 괜찮은 거예요. 그렇지만 좀 GRE 정도 하려 그러면 자꾸 이런 걸 늘려나가야 돼요. 그냥 되는 게 아니고 이게 또 별 쉽지 않잖아요. 이것도 있지 뭐, 이 facing도 있지 또 뭐 그다음에 panacea 만병통치약 나쁜 의미로 써요. 그다음에 이거 그 catalicon 용어로도 쓰이는데 뭐 이게 어려운 단어죠. 근데 뭐 whole이 whole 전체예요. 여러분 캐톨릭 있죠? 캐톨릭이 시험에 나온다면 모든 것을 포함하는 보편적인 포용력 있는 이 단어로 나와요. cata는 through의 뜻이고 holic은 whole의 뜻이, 아이고 L자 하나 빠졌네요. Whole의 뜻이에요.
가톨릭이 그렇습니까? 포용력이 있습니까? 이름만 좋은 것은 아니겠죠. 요즘은 가톨릭이 뭐 불교도 뭐 어쩌고 하고 점점 일반 기독교의 편협함에서는 벗어나 있는 게 가톨릭이겠죠. 조금은 벗어났죠. 그런데 이렇게 멋있는 단어를 갖고 있다는 게 참 가톨릭의 자랑이 되겠죠. 임박과 얼마 설명, salve. 이거 발음만 좀 조심해요. 고약, 연고 발음은 위로 받죠. Calamitous는 이게 재난을 가져오는 단어인데 뭐 특별히 어원을 외워봤자 별 도움이 안 되는 단어라고 합니다. 뭐 전엔 다룬 적이 있는데 여긴 뭐 다를 게 너무 많아서 조금 뺐습니다. 별표 3개 줄만 하죠. 근데 이거는 그래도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이런 거는. 근데 아까 첫 번째 한 문제 있죠. 아, 첫 번째 한 문제 이건 뭐 상당히 어렵습니다. 이건 뭐 이 첫 번째 문제가 더 어려운 것 같아요. 두 번째 문제는 뭐 삽입적 병치가 조금 어려웠지만 제가 이렇게 또 여러분이 삽입적 병치를 알 수 있게끔 문제를 좀 냈어요. 사실 요거는 3-1-2였죠. 아까 같은 유형 문제가 아니고. 근데 요것도 뭐 삽입적 병치였고, 아, 그 다음 건 아니죠. 그 다음 건 2-1이죠. 요거 좀 다르죠. 요거는 좀 다른 문제예요. 다만 문장 부사의 일종의 특별한 형태로 나온 거죠. 그래서 뭐 다음에 2- 문제를 다뤄보면 또 비슷한 문제가 하나 2-2까지는 나오겠죠, 아마. 뭐 다음 문제를 풀어보시면 또 어떤 게 나오는지 또 궁금하지요. 만만치는 않죠. 여러분이 뭐 GRE 문제 됐다, 이렇게 쉬운 건 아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뭐 어떤 분들은 쉽게 설명하는 분들도 있을지 모르겠는데 저는 그래요. 제가 보기에는 어려워요. 어렵고 실력이 늘어야 돼요. 늘어. 전체적인 실력이 늘어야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